그 농담인데 누가 제가 야, 저 밖에 햇빛 비치 해 났냐 그랬더니 해 안 떴는데 그러더라고요. 친구가. 그래서 해 떴지 마, 가린 거지. 뭐 이렇게 농담식 그런 얘기 한 적이 있어요. 그때 그 왜 단순한 거 갖고 자기 혼자 개똥 철학 하는 거 있잖아요. 그래서 그게 한 스무 살 때였는데 이렇게 있다가 아 맞아, 야 이거 대박인데 해는 떴는데 가린 거야. 없는 게 아니야. 그러니까 우리 엄마가 한 말이 비슷한데 행복도 있는 거야. 근데 가려진 거에 있어서. 그래서 그다음부터 제가 행복 찾기, 다행 찾기 이런 놀이를 많이 했어요. 그러니까 뭐가 안 좋으면 다행. 그래서 저는 부정적인 생각을 하거나 한숨을 쉬어본 적이 없어요. 고이 때 학교 잘리고 집 나와서 사십오 년째 가출 상태거든요. 노숙에다가 밥 굶고 뭐 웨이터도 하고 뭐 서빙도 하고 어, 루, 그 룸바트도 이거 반주도 하고 한 사십 개 정도 직업하고 엄청나게 그 재밌는 고생들을 많이 했어요. 근데 한 번도 어, 오늘 힘들다 그러지 내 인생 왜 이 모양이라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요. 그러니까 제가 그랬어요. 어떤 상황에도 나는 행복할 자신이 있다는 게 나중에 저도 세속적이에요. 이렇게 인기로 먹고 살다가 나중에 인기 떨어지고 돈 없으면 되게 제가 추레할 거 알잖아요. 그 연예인도 추레하잖아요. 그러면 어, 한국에 안 살면 돼요. 아프리카 가서 리빙스타처럼 평생 봉사활동하면서 살아도 되고, 아니면 수치를 좋아지면 제가 멘탈만 좋으면 한국에서 봉사활동, 봉사활동은 돈 안, 안 들어요. 돈 드는 게 없어요. 그래서 음, 제 인생에 대해서 그런 게 없어요. 그리고 어, 청소년들이 저한테 형, 그러니까 제가 사실 공연하면서 팬들 알지만 이런 얘기 요즘 안 하잖아요. 그냥 재밌게만 하고, 그러니까 가수가 강연 같은 것도 안 하는데 이제 어쩌다가 할 수 없이 옆에서 광주 한번 딱 가게 되는데 강연 같은 걸 의외로 안 해요, 저는. 왜냐면 강연은 가서 자기 잘난 체 하는 거거든요. 나는 이렇게 살았어. 그래서 안 하는데 뭘 가르치는 느낌이 제일 저는 안 좋거든요. 연예인들이. 다 친구지 뭐. 근데 이거는 그냥 요즘에 청소년들이 많이 와서 얘기하는 건데 고민이 꿈이 없어서. 그래서 꿈은, 그리고 꿈을 어떻게 펼쳐야 될지 몰라서. 그래서 꿈이 없는 게 당연한 거 아닌가? 네가 살아온 게 여태까지 학교 갔다가 학원 갔다 왔는데 꿈을 펼칠 뭐가 있어야 하지. 뭘 하라고 그런 다음에 뭘 꿈을 펼쳐야 돼. 본 게 그거밖에 없는데 뭘 꿈꾸겠니? 그러니까 너무 그걸 갖지 마. 그리고 꿈을 막 못 이루는 친구들한테 저는 그러거든요. 꿈은 형이 살아보니까 이루어졌을 때보다 꾸고 있을 때가 더 행복한 것 같아. 꿈을 이룬다고 행복해지지가 않아. 그 다음에 허전함만이 찾아오니까 죽는 날까지 나는 꿈만 꾸고 나는 꿈을 이룬 적이 없어. 그러면서 얘기를 이렇게 했었거든요. 근데 제가 이런 거 있잖아요. 어렸을 때 내가 왜 이 얘기를 하냐면 그 제가 안타까운 게 사람들도 궁금한 게 당신은 행복한가 이렇게 얘기하면 제일 궁금한 게 진짜 혹시 하나 그냥 진짜 물어보고 싶은데 연예인이에요, 아나운서예요. 행복하세요?
예? 행복하시죠? 저는 행복한 것 같지가 않아서. 행복해야 되는데 행복하다고 딱히 안 나와요. 감사하긴 해요, 제 인생이. 그래서 어, 뭐가 행복일까 이렇게 생각하다가 자기 꿈대로 사는 사람이 잘 없잖아요. 그러니까 어떤 분은 뭐 그림 그리는 게 꿈이었고 음악하는 게 꿈이었는데 그, 그 한이 남으면 안 되잖아요. 근데 생각을 해보니까 그 꿈을 저버릴 필요가 없겠더라고요. 꿈이 노래하는 거였지 가수 되는 거 아니었잖아요. 그러면 직장인 밴드 만들어서 노래하는 친구들 많잖아요. 그리고 꿈이 화가였으면 저는 그 집에서 뭐라고 만약에 마-, 마누라가 그러면 사물함 있잖아요. 거기다 이젤이랑 다 해놓고 주말에 잠깐 나갔다 올게. 갔다가 가서 들판에 가서 탁 그림 그리고 혼자 행복하고 집에 와서 그러면 저는 꿈을 이룬 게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을 많이, 그러니까 저는 생각을, 이게 공황장애 걸렸던 이유가 생각병인데 생각을 되게 많이 하는데 제 그 내 삶에게 타다 보니까 생각이 났어요. 언제나 힘겨운 날에 너마저 떠나면 비틀거릴 내가 안길 곳은 어디에. 평생을 이제 분노로 막 투쟁하고 살다가 요즘에 이제 사랑하고 이렇게 사니까 옛날에 보던 관객하고 지금은 정말 다른 것 같아요. 진심으로 마음에서 아, 나 이 사람들한테 정말 좋은 사람이고 싶어. 정말 내가 부족하지만 노래도 더 열심히, 그러니까 담배도 끊고 뭐하고 팬들한테 진짜 자랑스럽고 싶어. 이제는 더 이상 걱정시키고 싶지 않아. 이제 사회면에 나오지 말자. 연예면에만 나오고 제발 뉴스에는 그만 나오자. 이런 마음으로 <clears throat> 제가 살고 있고 요즘처럼 평안한 때가 없으니까 모르겠습니다. 제가 어떻게 하다 보니까 좀 그렇게 됐는데 꿈 이런 거 한번 오늘 집에 가서 생각해 보시고 내일 금요일이니까 어렸을 때 꾸던 꿈이 있으면 포기하지 마시고 포기할 이유가 없잖아요. 안 할 이유가 없잖아요. 어렸을 때 좋아했던 것들 그게 무엇이든 간에 그냥 취미로라도 하면서 나는 내 꿈을 이루었어 라고 살면 좋지 않을까. 제 행복을 찾다 보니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저거 저도 해.